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성비 넘치는 에스유브이 본다면 이 차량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바로 제 옆에는 기아자동차 올뉴 쏘렌토 차량 안내해드릴게요. 스펙과 정보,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기아자동차 올뉴 쏘렌토 이 점 영 디젤 프레스티지 등 차량이기도 하고요. 십오 년 형식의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무사고인 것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천백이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가성비의 에스유브이 쏘렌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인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기도 하고요. 올뉴 쏘렌토다 보니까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죠. 적재함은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사 년 구월에 출고된 십오 년 형식이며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 단순 교체권이 제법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중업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본넷과 조수석 앞쪽 휀다가 단순 교체가 들어간 무사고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 이력이 있겠죠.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사해에 사백만 원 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고 교체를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도 안내해드릴 예정인데 천백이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일 뿐더러 가성비로 에스유브이 차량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칠 퍼센트 금리 적용, 사십팔 개월부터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올뉴 쏘렌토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 옵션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쏘렌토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다 더 비주얼 좋게 차량을 준비해 보았고요. 역시나 쏘렌토 차체 자체가 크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줄 수 있겠죠. 또한 해당 차량 널찍한 내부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열의 공간 정말 넓습니다. 이 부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또한 후면부도 굉장히 멋스럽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하죠. 후면부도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천천히 앞모습 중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천천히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앞모습을 갖고 있는 쏘렌토 차량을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휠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휠 모습 보시면 쭉 볼게요. 줌업해서 보시게 되면 휠기스가 제법 있죠. 요거는 저희가 휠 복원 작업 예정은 안 할 겁니다. 보다 더 가성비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휠기스가 있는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리면서 그 대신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 가능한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다크 그레이 색상인 만큼 아무래도 어두운 계통입니다. 그러다 보면 상품화 작업에 보다 더 신경을 썼는데요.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 유리창과 선텐, 뒤 휀다와 뒤 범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 것을 체크해드리고요. 사이드 스텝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편리한 승하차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후면부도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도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는 쏘렌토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적재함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정말 널찍하죠? 이게 쏘렌토 차량의 적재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적재함도 추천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차량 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우선 도어 안쪽도 체크해보고자 할 건데요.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도 보여드리고요. 하단에 있는 윈도우 컨트롤도 양호하죠. 스피커 또한도 양호합니다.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도어는 사실 볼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우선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함을 주기도 하고요. 천천히 운전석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블랙 시트로서 보다 더 깔끔함을 주기도 합니다. 천천히 안내해드리고 있는데도 깔끔하죠. 하지만 이쪽 보시게 되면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조금 시트가 찢겨져 있죠. 이 시트는 저희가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시니까요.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옵션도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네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깔끔한 부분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동승석 시트 상태는 나무랄 곳이 없네요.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 안쪽 보시게 되면 수동식 커튼 옵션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보여드리고요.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널찍한 공간도 이 차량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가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사실 사용감이 없습니다. 천천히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앞쪽을 보시게 되면 송풍구도 비치되어 있어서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쏘렌토 차량의 이 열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핸들도 보겠습니다. 바로 핸들 줌업해서 안내해드릴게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는 매우 양호할 뿐더러 좌측 우측 핸즈프리를 포함한 버튼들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슈퍼비전 계기판으로서 시인성도 좋고요. 시크릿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계기판과 핸들은 딱히 말씀드릴 게 없음도 좋습니다. 센터 fascia 보도록 해볼게요. 최상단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인데요. 해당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아닙니다. 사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면서 또한 후방 카메라 옵션 달려 있습니다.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좌측 우측 송풍구도 양호할 뿐더러 하단을 보면서 중단 센터 fascia도 보도록 해볼게요. 공조하츠 컨트롤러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이러한 버튼들에 대한 상태도 양호하고요. 에어컨도 잘 나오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옵션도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면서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기어봉도 나무랄 곳 없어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auto stop off 버튼, 우측에는 스마트키 두 개와 컵홀더까지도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상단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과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여기까지 기아자동차 올뉴 쏘렌토였습니다. 천백이십이면 가성비 넘친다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쏘렌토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십오 년 형식의 십일만 킬로미터 이 점 영 디젤 프레스티지 등 차량이기도 하고요. 천백이십만 원이면 정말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지 않을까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수와 강력한 쏘렌토 차량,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 말씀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쏘렌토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받을 수 있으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